원주 세인교회를 비롯해 경북 상주 BTJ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오백칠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들은 역학조사에도 제대로 응하지 않아 위험을 키우고 있는데요. 건강보험공단이 BTJ 열방센터처럼 방역을 방해한 사례는 해당 개인이나 단체에게 진료비를 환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원주 세인교회와 관련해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사람은 원주에서만 서른일곱 명입니다. 이 교회 교인 A씨가 지난해 십일월 말 선교단체 인터콥이 운영하는 경북 상주 BTJ 열방센터에 방문한 이후 수차례 교회에서의 예배와 소모임에 참석했고 집단 연쇄 감염으로 이어졌습니다. A씨는 역학조사 과정에서도 동선을 제대로 진술하지 않아 방역당국이 역학조사에 애를 먹었습니다. 전국에서 BTJ 열방센터와 연관된 확진자는 오백칠십여 명인데 여전히 역학조사에 협조하지 않는 건 물론이고 검사를 받는 것조차 거부하는 상황. 이처럼 방역 지침을 위반해 확진되거나 역학조사를 거부하는 등 방역을 방해하는 개인이나 단체에 대해 건강보험공단이 진료비를 환수할 방침입니다. 지자체와 협력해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사실을 검토하고 손해액을 산정해 개인에게 돌아가는 부당이익금을 환수하거나 단체에게 구상금을 청구하는 방식입니다. 건보공단이 예시로 든 BTJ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 진료비의 경우 작년 코로나십구 확진자 평균 진료비 오백삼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약 삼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방역 지침을 위반하거나 방역을 방해하는 행위가 그 원인이 되었다면 나아가지 말아야 할 어, 비용이 나가게 된 것이므로 그 비용을 부담하게 하여 국민들이 낸 보험료가 낭비되지 않도록.
건보공단은 지난해 구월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데 이어 관련 쟁점이 정리되는 대로 구상금 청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